안녕하세요. 1등 중고차의 박규남 실장입니다. 자, 오늘은 미국의 S클래스라고 불리는 승차감 끝내주고 옵션 없는게 없는 완전 풀옵션인 가성비 좋은 미국의 대형 플래그십 세단인 컨티넨탈 차량 한번 준비해봤습니다. 자, 이 컨티넨탈은 3.0의 상시 사륜구동 차량이기 때문에 풀타임 사륜구동으로서 주행 성능이 조금 더 안전하다고 보시면 될 것 같은데요. 자, 이 차량 옵션이 너무 많습니다. 자, 일단 파노라마 선루프, 통풍 시트, adaptive cruise control, 차선 이탈, 카플레이나 안드로이드 오토까지 전부 다 되고요. 앞뒤로 마사지 시트와 이 차량은 헤드업 디스플레이와 around view까지 들어간 차량입니다. 스피커도 레벨 울티마 스피커가 들어가 있는 차량인데요. 자, 컨티넨탈은 17년식까지 헤드업 디스플레이가 없습니다. 하지만 이 차량은 2018년 7월 등록에 키로수 7만 1000km 주행한 차량인데요. 18년식이기 때문에 헤드업 디스플레이까지 추가가 되는 모델입니다. 자, 연식 대비 키로수까지도 짧은 7만 킬로를 주행한 차량인데요. 성능지도 띄워드리면은 완전 무사고에 누유불량 부족 없이 1인 신조 차량으로 봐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성능 보증 처리도 원활하게 되는 차량이고요. 자, 이 차량 전장 길이도 정말 길기 때문에 2열 좌석 타시면 진짜 깜짝 놀랄 정도로 거주성까지 훌륭한 차량입니다. 자, 외장도 블랙이고 실내도 블랙이기 때문에 깔끔한 느낌까지 받을 수 있는 차량인데요. 자, 이 차량 1등 중고차에서 판매하는 금액은 2,490만 원에 판매할 예정입니다. 자, 진짜 2,490만 원에 마사지 시트부터 통풍 시트, adaptive cruise control 등등 너무나도 많은 옵션을 누릴 수가 있기 때문에 가성비 있어서 이렇게 준비 한번 해봤고요. 가솔린 차량이기 때문에 마지막 내연기관 차량으로 적극 추천드리는 차량입니다. 자, 이 차량 전면부터 한번 살펴보실게요. 자, 헤드램프 같은 경우에는 지금 LED 헤드램프로 탑재가 되어 있기 때문에 시야성까지도 우수하고요. 광량, 데이라이트 정말 우수하게 잘 나오고 있었습니다. 양쪽 다 기스나 깨짐 현상 또한 보이지 않고 있었고요. 자, 그릴도 이 링컨의 시그니처 그릴이죠. 자, 지금 크롬 색상에 이 큼지막하면서도 와이드하게 길게 빠진 이 링컨의 그릴까지 보여주고 있는데 물때 자국 또한 보이지 않고 있었고요. 전방감지 센서 등 지금 램프류도 관리 상태 정말 양호했었습니다. 자, 블랙 바디는 광 상태가 중요하죠. 진짜 광 상태까지도 군더더기 없이 깔끔한 전면부 한번 살펴보셨는데요. 자, 이어서 휠 타이어 사진 한번 띄워드릴게요. 자, 휠 같은 경우에는 지금 20인치 휠에 다이아몬드 커팅 휠로 탑재가 되어 있는데 휠 4짝 다 컨디션 양호하면서 타이어 잔여량은 앞뒤로 한 50% 정도 남았다고 봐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이 차량 차량 키도 총 2개 구비가 되어 있고요. 차 키로도 원격 시동까지 걸 수 있는데요. 위쪽도 사진 한번 띄워드리면은, 자, 위쪽에도 파노라마 선루프 깨끗한 루프 상태를 확인하실 수가 있겠습니다. 자, 사이드 미러에는 사이드 리피터와 안쪽에는 후측방 경보 시스템 그리고 around view가 있기 때문에 이 하단부 쪽에 사이드 카메라까지 구비가 되어 있고요. 자, 이 차량 지금 보시면 이쪽에 불빛이 나오죠. keyless entry라는 기능으로 차키를 소지하지 않고 있어도 이 비밀번호 패턴을 입력하면 차문이 열리는 옵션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자, 도어 캐치 쪽에도 컴포트 액세스 전부 다 구비가 되어 있고, 자, 이 차량은 도어 캐치가 약간 특이하게 생겼죠.
이 위쪽에 글라스 크롬 몰딩 쪽 라인에 도어 캐치가 구성이 되어 있고요. 압축도까지 다 들어가 있는데 제가 네 짝 다 정상 작동되는 것도 확인했었습니다. 자, 측면부도 기스나 문콕 또한 보여지지 않은 깔끔한 컨디션에, 자, 뒤쪽도 한번 보여드릴게요. 자, 뒤쪽 테일 램프 면발광으로 지금 주간주행등 나오고 있죠. 광량 우수하면서 이 양쪽 테일 램프가 연결되어 있다 보니까 일체감 있기 때문에 요즘 트렌드에도 걸맞는 이 테일 램프 디자인까지 보여주고 있었고요. 링컨의 엠블럼이 레터링으로 들어가 있다 보니까 이 부분 또한 올드한 느낌 전혀 들고 있지 않았습니다. 자, 트렁크 lid나 리어 범퍼도 깔끔한 컨디션에 하단부에는 지금 큼지막하게 다각형의 머플러 팁까지 보여주고 있었고요. 후방 감지 센서와 후방 카메라 사용 가능하시고, 자, 트렁크도 한번 보여드리면은, 자, 전동 트렁크로 사용이 가능하십니다. 안쪽도 한번 보여드릴게요. 자, 안쪽에는 지금 전차주분께서 여분의 와이퍼를 따로 구비를 해놓으셨고요. 트렁크 내장재도 깔끔하면서, 자, 지금 골프백도 폴딩 안 돼도 지금 무난하게 실을 수 있는 공간성까지 나와주고 있었습니다. 자, 그리고 전차주분께서 이렇게 링컨의 트렁크 매트를 사용하셨기 때문에 관리 상태 정말 양호하고요. 아래쪽도 한번 보여드릴게요. 자, 이렇게 아래쪽에는 스페어 타이어까지 구비가 되어 있었습니다. 자, 닫는 모습도 한번 보여드리면은, 자, 열리고 잘 닫혔습니다. 자, 모든 기능 아무 이상 없다고 말씀드리겠고요. 자, 지금까지 가성비 끝내주는 이 미국의 S클래스라고 불리는 링컨의 컨텐츠 한번 살펴보셨습니다. 실내 영상 한번 보여드리고 옵션 설명 드릴게요. 네, 실내 탑승했습니다. 자, 실내 진짜 신차 냄새에 가득한 진짜 깔끔한 컨디션 보여주고 있는데요. 약간의 잔주름 빼고는 1열 좌석, 2열 좌석 양호한 컨디션에 이 도어 트림 위쪽이나 대시보드 상단부도 정말 양호한 컨디션을 보여주고 있었습니다. 자, 그리고 이 차량은 ambient light까지 나오기 때문에 실내에서 무드 있는 드라이빙까지 가능한 차량이고요. 자, 이 차량은 운전석엔 메모리 시트와 운전석 조수석, 전동 시트, 마사지 시트, 2열 좌석도 마사지 시트 전부 다 들어가 있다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통풍 시트, 열선 시트, 핸들 열선 전부 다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자, 이어서 시동 한번 걸어볼 건데요. 자, 시동을 걸게 되면은 시트랑 핸들이 이지 액세스 기능으로 이 체형을 맞춰준다고 봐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계기판부터 한번 살펴보실게요. 네, 지금 계기판은 풀 디지털 계기판으로 사용 가능하시고요. RPM 떨림현상 경고등 또한 보이지 않고 있었고, 이 차량 실주행거리는 71,126km 주행한 차량입니다. 자, 이어서 위쪽에는, 자, 보시는 것처럼 18년식부터 들어가는 헤드업 디스플레이 이렇게 사용 가능하시고요. 핸들 좌측 뒤편에는 이렇게 보신 것처럼 오토 라이트와 전자 파킹 브레이크 사용 가능하시고요. 전동 트렁크 개폐 버튼은 이쪽에서 사용이 가능하십니다. 자, 도어 트림에는 지금 보시는 것처럼 고가의 스피커인 레벨 울티마 스피커 구성이 되어 있고요. 자, 보시는 것처럼 아까 말씀드렸었던 마사지 시트까지 이렇게 사용이 가능하십니다. 전좌석의 윈도우는 오토 윈도우에, 자, 이 차량 차문 열고 나갈 때 약간 독특한데요. 이 버튼을 누르게 되면은 이렇게 차문이 열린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이어서 핸들도 한번 보여드릴게요. 자, 핸들은 가죽 핸들로 구성이 되어 있고요. 이 차체 외관 바디도 럭셔리 했는데 핸들까지도 정말 럭셔리 했었습니다. 자, 양쪽으로는 핸들 리모컨과 핸즈프리, 좌측편에는 앞차간 거리 조절 가능한 adaptive cruise control과 그 뒤쪽에는 paddle shift, 좌측 뒤편에 자, 이 부분에 차선 이탈까지 구성이 되어 있는 차량이고요. 우측 뒤편에는 오토 레인 센서와 자, 이 차량 수동 핸들이 아닌 전동 핸들로 이렇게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작동 또한 잘 됐고요. 가운데도 한번 보여드리면은 자, 모니터 위쪽에는 지금 레벨 울티마의 센터 스피커와 자, 모니터 다시 아래로 내려오시면은 자, 기어 노브가 버튼식으로 요즘 트렌드에 걸맞게 버튼식으로 구비가 되어 있고, 우측편에는 오토 홀드와 주차감지 센서, 자동 주차 기능, 모니터링 시스템 사용 가능하시고요. 자, 가운데는 정품 디스플레이와 이 세팅에 들어가게 되면은 자, 안드로이드 오토, 애플 카플레이 전부 다 사용 가능하시고요. ambient light 색상까지 바꿀 수가 있겠습니다. 자, 이 부분은 이 마사지 시트 기능이라고 봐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자, 이어서 후방 카메라도 한번 보여드릴게요. 자, 후방 카메라 선명한 화질에 가이드라인 매끄럽게 나오고 있고요. 우측편에는 around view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 링컨 후방 카메라 화질 고질병이 정말 많은데, 자, 링컨에서 리콜이 떴기 때문에 약간 선명하지 않다 싶으면 리콜 받으시면 좋을 것 같다고 생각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모니터 아래로는 지금 버튼들이 수두룩한데요. 오디오 조작장치 버튼들과 풀 오토 에어컨 전부 다 사용 가능하시고, 열선 시트와 통풍 시트, 핸들 열선도 이쪽에서 사용이 가능하십니다. 자, 이 버튼을 누르게 되면은 수납 공간이 나오는데 깊숙한 수납 공간에 USB 포트, 시거잭 포트까지 사용 가능하시고요. 자, 아래쪽에는 지금 보시는 것처럼 링컨의 정품 재떨이함과 컵홀더 2개, 그리고 휴대폰이나 지갑 거치하기 좋은 수납 공간까지 마련이 되어 있고요. 사용 안 하실 때는 깔끔하게 닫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차량키도 이렇게 총 2개 구비가 되어 있고요. armrest 쪽도 한번 보여드릴게요. 자, 1단과 이렇게 2단 방식으로 개폐가 되고요. 자, 수납 공간 또한 armrest 정말 쾌적했었습니다. 자, 이어서 위쪽도 한번 보여드릴게요. 자, 지금 위쪽에는 ECM 미러, 블랙박스 2채널 하이패스까지 전부 다 구비가 되어 있고요. 바로 2열로 넘어가실게요. 자, 2열 좌석 탑승했습니다. 자, 일단은 legroom headroom 정말 쾌적하고요. 이 위쪽에 파노라마 선루프 덕분에 시원한 개방감까지 느끼고 있었는데, 자, 2열 좌석 글라스와 이 후방에 선커튼이 있기 때문에 모든 걸 올려놨을 때는 실내에서 프라이빗한 느낌까지 충분하게 받을 수 있는 차량이고요. 잠시 도어 트림 한번 보여드리면은, 자, 도어 트림 쪽에 지금 2열 좌석도 등받이 전동 시트와 마사지 시트 전부 다 구비가 되어 있고, B pillar 쪽도 한번 보여드리면은, 자, B pillar 쪽에 에어 벤트와 가운데도 한번 보여드릴게요. 가운데 쪽에도 이렇게 에어 벤트가 좀 뽀존 에어컨으로 구비가 되어 있고요. 자, 하단부에는 non-slip 패드의 수납 공간과 그 아래쪽에 USB 포트까지 만나볼 수가 있겠습니다. 자, armrest 쪽에는 이 모니터가 하나 보이실 텐데 오디오 조작할 때 쓰시는 이 모니터 창이라고 봐주시면 좋을 것 같고, 자, 마사지 시트를 키면은 이렇게 화면이 마사지 시트 화면으로 전환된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진짜 시원하게 꾹꾹 눌러주다 보니까 약간 졸음운전 방지에도 탁월할 것으로 보여주고 있었고, 2열 좌석도 열선 시트, 통풍 시트 이렇게 전부 다 구비가 되어 있고 선커튼까지도 이렇게 사용이 가능하십니다. 독립 공조 시스템까지 만나볼 수가 있겠고요. 자, 수납 공간도 쾌적하면서 컵홀더까지 이렇게 총 2개 구비가 되어 있고요. 자, 진짜 2열 좌석에도 마사지 시트, 통풍 시트, 열선 시트 또한 독립 공조기 시스템까지 전부 다 갖춘 훌륭한 차량이고요. 자, 지금까지 링컨의 컨티넨탈 18년식 한번 살펴보셨는데 헤드업까지 추가되어 있고 가성비 좋고 가격 좋고 키로수 짧으니까요. 연락 꼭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차량 내려서 정리 한번 도와드리고 영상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까지 저랑 미국의 S클래스라고 불리우는 링컨의 컨티넨탈 3.0 상시 4륜 구동의 18년식이기 때문에 헤드업 디스플레이까지 추가가 된 가성비 좋고 키로수 짧은 차량 한번 살펴보셨습니다. 자, 이 차량 지금 1등 중고차에서 2,490만원에 판매할 예정이고요. 자, 진짜 저도 이 차량 준비하면서 계속 느끼는 게 진짜 제가 차가 없었더라면 저도 자차로 타고 싶을 정도의 정말 가성비 있는 차량이었습니다. 자, 이 차량이 마음에 드신다고 하시면 위에 나와 있는 번호로 연락 주시면 제가 직접 친절하게 상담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앞으로도 이렇게 합리적이고 가성비 좋은 차량 제가 직접 원산에서 많이 준비하도록 할 테니까요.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버튼 꼭 한 번씩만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1등 중고차 박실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